전단에서 한길 긴뜨기를 두 번 뜰 때 사슬뜨기를 한 번 한 곳이 있죠? 이곳이 역삼각형 모양을 띄는데요. 이곳에다만 코를 넣어서 진행을 할 거예요. 그런데 시작하기 전에 이 부분에다만 레이스가 좀 더 예뻐 보이기 위해서 짧은뜨기를 한번 하고 진행을 할게요. 짧은뜨기를 한번 해주시고요. 아까 말한 이 역삼각형 부분에다가 한길 긴뜨기를 6번을 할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번을 해주시고 다시 역삼각형 모양에다가 짧은뜨기 한 번, 그 옆 역삼각형에다가 한길긴뜨기를 다시 6번 진행하세요. 진행을 하다가 잊어버리시면 세어보시면 돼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를 떴죠? 하나 더, 6개를 하시고 역삼각형에다가 짧은뜨기 한 번, 다음 역삼각형에다가 다시 한길 긴뜨기를 6번 진행을 할게요. 그리고 그 옆 역삼각형에다가 짧은뜨기 한 번, 이렇게 해주시면 예쁜 레이스 모양이 나옵니다.